30년, 40년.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누군가의 기대를 짊어지고 하루하루를 책임지며 살아온 시간. 그리고 이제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문득 너무 조용한 하루가 시작됩니다. 더 이상 나를 부르는 직책도 나를 기다리는 회의도 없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이 사라진 지금 나는 누구인가? 한때는 팀장님, 대표님, 차장님. 사람들은 내 직책을 불렀고 나는 그 이름으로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람 뭐 하시더라? 하고 물어야 겨우 떠올리는 이름이 되었죠. 사회적 타이틀이 사라진 지금 정작 나는 나 자신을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속 어딘가엔 이런 말이 맴돕니다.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 하루는 길고 의미는 줄고 가끔은 내가 방 안의 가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쉬는 것도 처음엔 좋았지만 며칠 지나면 나는 왜 이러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들죠. 이런 감정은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은퇴 후 우울감이라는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정체성이 사라졌을 때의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 직책과 역할이 사라졌다고 해서 내가 가진 삶의 가치가 사라진 걸까요? 나는 누군가의 어머니고 누군가에겐 친구고 어쩌면 이제부터는 나 자신에게 가장 가까운 친구가 되어야 할 사람입니다. 일은 멈췄지만 삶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었던 일, 미뤄두었던 공부, 잠시 잊고 있었던 나만의 취미. 지금이야말로 그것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은퇴는 퇴장이 아닙니다. 역할의 전환, 존재 방식의 변화일 뿐입니다. 이제는 회사에서의 나가 아니라 삶 그 자체로서의 나로 살아갈 시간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지혜, 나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위로, 그리고 세상에 다시 꺼내고 싶은 이야기들. 은퇴 후의 삶은 그동안의 수고를 기반으로 시작되는 진짜 나로 사는 인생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직함 없이 불러도 아무 일 없이 하루를 보내도 당신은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인생을 살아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